쌤들 입장에서 보면 이 이름은 재회가 잘 돼, 이 이름은 성격이 삐리리해 느낌이 이렇게 팍 오는 이름들이 있대요. 안녕하세요. 연애의 자격 대표상담사 희원쌤입니다. 오늘은 재회가 잘 되는 사람들의 이름을 알려드릴게요. 내 이름이 해당되면 기분이 좋겠죠? 그리고 선생님들은 내담자분 이름을 이렇게 딱 듣자마자 경험으로 아, 이 사람 이래 이런 느낌이 바로 온다는데 그런 이름별 특징들도 이렇게 쫙 알려드릴게요. 체감상 선생님들이 느낀 데이터가 그렇다는 거니까 재미로 보세요.
제 이름도 있을까요?
음, 백조님 이름부터 봐줄게요. 제가 본명을 아는데 본명은 중박? 그리고 닉네임 백조는 딱히 특징은 없어요.
헐, 무슨 규칙이 있는 거예요? 궁금해요.
네, 있습니다. 이게 직업병이라고 하죠. 사람 이렇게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이름만 봐도 어? 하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게 이번에도 보니까 선생님들 의견이 일치하더라고요. 이름으로 이러는 게 좀 그렇긴 한데 <laughs> 재회가 잘 되는 이름들은 선생님들이 헉, 진짜 맞아요 하고 다들 이렇게 동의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콘텐츠 각이다 해서 준비해봤습니다.
헐, 막 던져봐도 돼요?
백조님도 되고 피디분들도 됩니다. 그리고 재회가 정말 잘 되는 이름들은 마지막에 공개할게요. 자, 우선은 우리 희원쌤 단톡방에서 질문 주셨던 이름들이 있어요. 이거 좀 먼저 한번 봐드릴게요. 우선은 일 번 은지. 은지님은 일단 가능성이 낮진 않아요. 그리고 이 번 김무화과. 이거는 이제 본인 닉네임인데 단톡방에서 요거는 가능성이 어떠냐 질문을 주셨는데 일단 김무화과는요, 이번에 발견한 법칙에 의하면 좀 성격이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리고 삼 번 민지라는 이름을 또 질문을 주셨는데 어, 이분들은 정확한 특징이 있어요. 좋은 <laughs> 얘기만 있진 않은데 어디까지나 선생님들이 느끼는 쌤피셜이라는 거 알아주시면 좀 좋을 것 같고, 보통 민지는요 여역 커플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성격이 중간이 없대요. 그리고 이제 상담 받을 때 보면은 재회를 하고 싶어 하긴 하는데 내가 그 사람한테 미련이 있다라는 게 또 인정하기 싫은 그런 부분들이 있고, 또 이제 서운함이 많은데 이게 상대한테도 서운해하고 선생님한테도 서운해한대요. 아무튼 좀 서운한 게 많다. 근데 쿨할 때는 so 쿨하다라는 의견들이 있고 많이들 공감을 하시는 내용이었고, 그리고 사 번 이거 왜 질문했는지 모르겠는데 민소희를 질문하신 분이 있었는데 어, 안타깝지만 이 이름은 성격이 안 좋아요. 그리고 재회는 가능성이 평균보다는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오 번 지원은 가능성이 낮진 않아요. 그리고 육 번 나연도 낮지는 않고, 칠 번 수빈은 중박은 돼요. 그리고 수빈은 보통 극불안형이고 말이 진짜 많대요. 기준 잘 모르겠죠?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예쁜 이름이 존재해요. 이 이름이면 예쁠 가능성이 높대요. 현지, 지현, 그리고 여자 이름인데 받침이 없는 이름. 아까 봤던 소희 같은, 그리고 뭐 유라, 지아, 뭐 지희, 지혜 뭐 이런 이름. 그리고 이 중에서 현지, 지현은 극불안형일 가능성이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좀 이별을 남들에 비해서 빠르게 좀 극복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하고, 그리고 이 이름에 받침 없는 분들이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한대요. 이십 대 때는 괜찮은 남자가 많았던 거예요. 근데 내가 삼십 대가 되고 나니까 어 이제 그런 남자가 없더라. 어떻게 하지? 난 이제 연애도 하고 싶고 결혼도 하고 싶은데? 그리고 좀 약간 의존적인 모습 이런 게 있고 좀 질투나 집착이 좀 있는 편이고, 그리고 서윤 이름이 나왔는데 나이가 좀 어리대요. 서윤은 좀 유복하고 잘 산다 이런 느낌이라고 하고, 그리고 민정 같은 경우는 사십 대이실 비율이 좀 있고요. 그리고 경계심이 조금 있는 편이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laughs> 좀 재밌는데, 만약에 성함이 훈으로 끝나신다, 그리고 남자분이시다라고 하면은 데이쌤 말고 다른 선생님을 추천드릴게요. <laughs> 데이쌤이 대표 선생님이고 특히 이제 재회를 원하신다고 하시면 웬만하면 뭐 일주일, 이주일 컷으로 재회를 시켜주시는 정말 초베테랑 선생님이지만, 근데 이런 훈으로 이름이 끝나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데이쌤이랑 꼭 한 번씩 싸우신다고, 좀 고집이 세시다고 하고 자기 본위로 생각하시는 그런 경향성이 좀 있다고 합니다. 근데 또 이게 민정쌤은 태훈 등 이렇게 남자인데 좀 정석적인 이름이란 표현을 하셨거든요. 정확히 무슨 느낌인지 잘은 모르겠는데 그런 이름이 재회가 잘 된대요. 그리고 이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엄청난 큰 잘못을 하거나 이런 것 때문에 이별을 해서 찾아오시는 게 아니라 상대를 서서히 서운하게 만들고 지침 속에서 상대가 이별을 통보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거는 사실 재회시키기가 쉽다라고 이제 민정쌤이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이거는 조금 <laughs> 놀라운 데이터인데 이름에 광 들어가신 분들은 음주운전을 많이 하신대요. 여러분, 음주운전은 안 돼요. 그리고 수연은 좀 자기 자신에 대한 투자를 좀 잘하는 스타일이다 라는 의견들이 있고, 그럼 여러분 여태까지 계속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유가 재회 잘 되는 이름 혹시 나 있을까? 이것 때문에 보고 계실 텐데 재회 잘 되는 이름 지금 공개할게요. 우선은 소자돌림. 쌤들이 이름만 들어도 반갑다고 합니다. 재회가 되게 잘 된대요. 소자돌림 중에서도 왕중왕 이름이 있어요. 이 이름이 특히 잘 된다고 하는데 궁금하시죠? 소영. 보통 대표 선생님들이랑 플랜을 진행하시는 편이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성공이 진짜 잘 된다고 하시는 이야기가 있었고, 그리고 보통 이제 교육직이신 경우가 많대요. 교사나 강사나 좀 이런 분들이 많다고 하시고, 그리고 좀 생각보다 많이 해당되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 특징은 이응이 많이 들어갈수록 재회가 잘 된다고 합니다. 이응 중에서 받침 이응도 포함이에요. 그래서 혹시 내 이름에 이응이 하나라도 있다 그러면 충분히 열심히 잘 준비를 하시면 좋은 결과가 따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그럼 재회 운빨은 확인했으니까 재회 잘 되는 법도 알아야겠죠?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기분이다. 제가 진짜 좋은 거 알려줄게요. 영화 기생충에서 기세가 중요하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재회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러면 구질구질하고 잘 못 살아 보이고 아프고 힘들고 술 먹고 연락 오고 프사 프뮤 이런 거 다 막 이별 이런 상태고 귀찮게 매달리고 자존심이라고는 없어 보이거나 느닷없이 쳐들어오거나 자살 협박을 하는 전애인 어떤 이미지일까요? <laughs> 백조님이 고개를 절레절레 <laughs> 흔들고 계신데, 그쵸, 이거는 이별을 잡아먹을 기세예요? 이별에 잡아먹힐 기세예요? 이러면 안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재회도 연애예요. 그래서 다가가고 싶게 보이셔야 돼요. 긍정적이고 에너지 뿜뿜하고 밝고 상큼하고 좀 능글맞고 눈이 다정하고 다른 거 다 잘 준비해도 이게 안 되면 재회가 안 되시더라고요. 근데 우연히 마주쳤을 때 혹은 너톡, 용건톡 잘 보내서 한번 만나게 됐을 때 이 모습 하나로 게임 클리어하는 고수분들 진짜 많이 봤어요. 근데 이분들이 처음부터 고수였겠어요? 다 노력의 힘입니다. 여러분 모두 고수 될 수 있어요. 우선 고수부터 되기 전에 영상 두 개 먼저 추천드릴게요. 이별 후 만남이 잡혔다 그러면은 이거 무조건 보셔야 돼요. 이거만 보고도 상담 한 번도 안 받고도 재회가 됐다라고 하신 분들 진짜 많았거든요. 실제 유료 상담에서 알려드릴 내용이니까 무조건 꼭 보시고요. 그리고 이 영상은 재회를 처음 준비하거나 성공해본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애초에 재회 시나리오를 못 짜시더라고요. 그거를 혼자서도 짤 수 있게 프레임워크를 쫙 풀어드린 영상이에요. 요거는 안 보시면 백 퍼센트 후회합니다. 꼭 보세요. 그리고 그런 고수, 지금부터 난 빨리 되고 싶다 이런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상황 먼저 좀 알려주세요. 찬찬히 읽고 같이 방향 짜드릴게요. 자, 오늘 이렇게 재회 잘 되는 이름 그리고 재회 잘 되는 법까지 쫙 짚어드렸는데요. 궁금하신 게 좀 해소가 되셨을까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고요. 또 궁금하신 거 댓글로 알려주시면 원하시는 콘텐츠 가지고 올게요. 그럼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안녕!